이번 주에는 제 내피셜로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좀 많이 돌아다니면서 이것저것 읽다 보니 좀 제 생각에는 이런 sentiment가 있는 것 같다. 지금 현재 요번 주 space에서. 그래서 일단은 엔에프티 마켓에 대한 굉장히 bearish한 view를 많이 봤던 것 같고 또 비트코인 activity, 비트코인 가격과 별개로 비트코인 activity, ordinal 같은 것들도 아직 굉장히 핫하다라는 기사나 얘기나 트위트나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오히려 이더리움, 저번 주도 이제 이더리움 얘기를 했었는데 이더리움이 이제 unprofitable 하다. 그래서 institution들도 이더리움을 많이 팔고 있고 하여튼 요런 좀 bearish한 뉴스가 계속 보였던 것 같고 또 확실히 retail side에서도 fear index가 좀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브이씨들이 계속 아, 지금 우리의 crypto sector는 early야 막 이런 글들을 굉장히 많이 적었던 걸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scams are rampant. Like 아직 굉장히 해킹도 많이 있고 like a lot of uh, unsolicited activity가 많이 보였던 것 같고 그리고 펀딩 쪽에서는 확실히 backend, 막 인프라나 이런 consumer side가 아닌 많은 앱들의 투자를 들어갔던 걸 봤던 것 같고 또 TradFi랑 연결된 프로젝트들이 굉장히 shilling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So that was interesting. 이번 주에 a dose of optimism, 이거는 그 optimism이 아니라 진짜 literally like positive <laughs> 한 뉴스를 좀 정리했고 오히려 약간 마음이 아팠던 뉴스 조금, 그 다음에 general ecosystem 그리고 재밌게 봤던 좀 많이 그나마 어, 따로 보지 않아도 눈에 들어왔던 raise들을 좀 모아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오 그래도 되게 보면서 약간 웃음을 지을 수 있었던 뉴스들이 몇 개가 있었는데 일단은 Bitcoin transaction이 surge하고 있다, 확실히. 그래서 Unchained Monkey라는 엔에프티 프로젝트였을까요? 저도 자, 어, 자세히는 안 봤는데 거기도 이제 비트코인 쪽으로 본인들이 옮겨가겠다라고 하면서 주목을 많이 받은 것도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Optimism Airdrop 또 이제 있어서 핫한 소식이었고 아직 오백칠십 OP 토큰이 이제 future airdrop을 위해서 예정되어 있다. 그러니까 요번에 미스했어도 like keep interacting 뭐 이런 것들도 많이 봤었고 Celestia airdrop 소식도 정말 많이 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Circle에서 어, Euro-backed stablecoin을 Stellar 블록체인에서 론칭했다라는 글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EURC 소식도 많이 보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Friend.tech 정말 핫하잖아요. 근데 Friend.tech 나오고 나서 이제 짭 Friend.tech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블록체인 별로, like ecosystem 별로. 근데 그 중에서 제일 핫했던 게 포스텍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어 일단 like adoption도 굉장히 굉장히 like it was good. Like there was a lot of um like capital that moved onto POSTECH. 다른 그 프렌텍 잡들에 비해서. 그런데 제일 큰 차이점은 일단 유엑스가 트위터랑 똑같이 생겼더라고요. 그리고 trading fee를 creator랑 holder한테 그 오리지널 프렌텍보다는 훨씬 더 많이 주는 그런 모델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렌텍이 이제 뭐 trading volume이 이제 이백이십 million을 넘으면서 이게 바로 어, decentralized social의 유니스, 디파이의 Uniswap moment가 있었듯이 이게 어, decentralized social의 좀 Uniswap moment가 아닌가라는 얘기를 팟캐스트에서도 많이 들었고 좀 그런 전체적인 sentiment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지나가면서 계속 눈에 보였던 건 솔라나 에스비엠이 계속 좀 언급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조금 더 press side, 그래서 막 미디어 쪽에서 조금 더 shilling을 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였습니다. 어, 이번 주에 좀 마음이 아팠던 뉴스들이 있었는데 일단 밀레이디 어, NFT 관련해서 이제 내부적인 네, 싸움이라고 해야 될까요? lawsuit, 고소 소송이 진행이 되고 있어서 굉장히 포모가 많은 것 같고 또 Nouns NFT holder들이 이제 거의 사십 million이 넘게 이제 새로운 포크를 하면서 이제 나갔고 그래서 rage quit 옵션이 아닌데 포크를 하면서 막 rage quit과 굉장히 비슷한 모습들을 보일 수 있었다. 근데 Electric Capital의 지피는 그게 그래서 포크의 아름다움이 그런 거 아니겠니? 누군가 이렇게 한 곳에 완전히 국한되어 있진 않잖아 하면서 뭐 다양한 opinion이 있었는데 하여튼 Nouns 쪽에서도 어, 몇 주간 계속 좀 FOMO, 아니, 좀 퍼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크 큐번이 he lost eight hundred seventy thousand dollars in a wallet hack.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아마 어, 좀 저희 사이드에서는 like bearish 했던 뉴스는 계속 어, Fed가 이제 interest rate 관련해서 올리지 않겠다, 아 올릴 것이다, 내려갈 그건 없다라고 하면서 또 비트코인, 비트코인 price 또 좀 계속 이십육 케이를 못 넘기고 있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들렸던 것 같아요. But at the same time, um, 에스이씨가 이제 미국 정부 셧다운 대비해서 ETF 관련해서 우리가 delay를 하겠다 결정을 라고 했는데 어, 유에스 House의 lawmaker들이 에스이씨 겐슬러한테 아니다, 빨리 진행해라 오히려 라는 letter를 보내서 그게 좀 주목을 계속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high level에서 이제 general 뉴스로 넘어가자면 아마 굉장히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근데 체이스라는 굉장히 큰 은행이 어, 유케이에서 이제 crypto payment를 우리가 막겠다. It's because of 사기라는 얘기를 했는데 이제 브이씨나 investor 사람 investor들은 이게 결국 그냥 fraud나 scam 때문이 아니라 너네가 지금 crypto라는 전체 자산을 막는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엄청 욕을 하고 있는 현재 트위터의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이낸스가 어, 일본의 yen, 일본 옌화 그리고 다른 외화들을 pegging한 새로운 stable coin을 이제 발행하려고 하는 좀 움직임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유의미한 그거라면서 뭐 많은 얘기가 있었는데 혹시 궁금하시면 따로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ecosystem side news에서는 저번 주에 testnet, 새로운 testnet 허스키가 이제 곧 런칭이 된다고 했는데 그게 delay가 됐고 또 칸토라는 엘원이 지케 엘투로 migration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알더블유에이에 맞는 또 블록체인을 더 효율을 높여서 빌딩하겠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보였고 또 Centrifuge라는 It's an institutional platform for on-chain credit라고 소개하는 프로젝트가 베이스와 어, 아비트럼에서 론칭을 했고 여기가 아베랑 메이커다오랑 콜랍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본인들이 뭘 하려고 하는지 thread에 잘 정리해서 혹시 궁금하시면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번 주에 눈에 들어왔던 raise들은 어, Phoenix라는 프로젝트가 있어요. They raised seven million in seed round, uh, led by Multicoin Cap. 그리고 여기 leading한 투자사들만 적었는데 여기 모아놓은 그 프로젝트들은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웹쓰리 native like 어, 굉장히 중요한 브이씨들이 많이 투자를 들어간 프로젝트들입니다. So they're building a smart contract platform for uh, Ethereum devs. 그리고 Avantis Labs라는 곳이 they raised four million seed round led by Pantera and they are DeFi derivatives ecosystem. 여기도 이제 알더블유에이 관련해서 포커스 맞춰서 하고 있는 프로젝트고 오브라는 프로젝트가 Superscript한테서 pre-seed round two point three mill을 받았습니다. 근데 여기가 좀 유의미했던 이유는 Lens 프로토콜에 어, 에서 처음으로 앱이 펀딩을 받았다고 해요. 그리고 they are a social app, so it's a chat essentially, I think. 그렇고 uh, Proof of Play 여기가 좀 크게 돌았는데 thirty-three million seed round. They are on-chain game studio. 그래서 그 게임 스튜디오에서 만들었던 프로젝트 중에 하나가 어, Pirate Nation 엔에프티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it's interesting to look at. 그래서 들고 와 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냥 오메 그냥 이거 미팅 들어오기 일보 직전에 오메 이게 뭐야 싶어가지고 리진이 그 friend tech뿐만 아니라 좀 consumer side나 확실히 디소나 like content based 아, creator based, sorry. 이쪽으로는 굉장히 insight teller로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근데 이분이 CoinDesk에 opinion을 적었더라고요. 예, 굉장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완전 웹쓰리 native investor들은 좀 안 하는 어, 플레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anyways, what she wrote was 어, crypto adoption의 문제는 유엑스가 아니라 product market fit이다. 이게 되게 뻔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예시들이 재밌었어요. 그래서 결국 유저들은 유엑스가 불편해서 앱을 안 사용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So it's short, 짧기도 하고 재밌어서 들고 와봤습니다. But yeah, that's all for this week.